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18장 17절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절로 25절까지의 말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큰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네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게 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2,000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니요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는요, 유다를 침략하고 있는 앗수르 왕 그리고 그의 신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앗수르 왕이 유다를 침략하고 난 후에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가서 히스기야를 치게 명합니다. 그랬는데 오늘 등장하는 그 세 명의 신하 중에 장군 중에 랍사게라는 장군이 아주 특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랍사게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이 랍사게의 조소라는 제목입니다. 조소라는 뜻이 뭐죠? 예, 조롱하며 비웃다라는 뜻이 조소 아닙니까? 이 랍사게라는 자가 와가지고 남유다에 대하여서 비웃으며 조롱합니다. 물론 지금 북이스라엘이 멸망되어진 상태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모든 거민들을 그들이 원하는 바벨론과 및 여러 도시로 옮기고, 그리고 많은 도시의 이주민을 사마리아로 옮겨서 혼혈 정책을 펼쳤다고 했죠. 이제 북이스라엘은 사라져버렸습니다. 남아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은 남유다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남유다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심을 다하여서 행하려고 하였던 히스기야 왕, 그 히스기야 왕을 침략하며 그를 비웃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앗수르 왕, 그 중에 랍사게라는 이 장군은 내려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할 말 있으면 나와봐라 라고 하니까, 예, 남유다의 엘리야김, 셉나, 요아가 그 앞에 나갑니다. 나갔더니 그들에게 들려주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19절부터 25절까지 내용이 그 내용인데요. 보니까 유다를 모욕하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의 신하 랍사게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유다의 방언으로 조롱하며 항복을 종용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종용한다고? 예, 유다의 방언으로. 한마디로 유다말로 하고 있었어요. 당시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었던 앗수르. 이 앗수르에 아주 팽배하고 거의 세계 공통어라고 생각할 정도로 편만하게 사용하고 있었던 이 아람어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어느 나라 말로 하고 있다고요? 예, 유다 방언으로 히브리 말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롱을 하는데, 이 히브리 말로 한다는 것은 너희 신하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조롱의 내용이 이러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 말하기를 앗수르와 싸울 지혜도 없고 힘도 없고 용기도 없는 이 유다 백성아 라고 하면서 시작합니다. 21절에는 너희가 상한 갈대와 같은 저 애굽을 의지하느냐? 저 애굽을 의지한 자마다 모두 다 손이 찔려서 가시에 찔려서 다 그들이 그와 같이 되었다 라고 하면서 너희가 애굽을 의지해 보았자 아무런 도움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22절에는 너희가 누구를 의지한다고 얘기하느냐 라고 말합니다. 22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자, 그렇다면 한번 봐봐라.
히스기야 왕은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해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너희가 다 예루살렘에 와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 앞에서 예배해야만 된다. 그래야만 하나님 앞에 영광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다 라고 너희에게 공포하고 그리고 너희에게 일깨워서 그렇게 이끌어가고 있느냐? 정말로 그럴까? 그래야 하나님이 너희를 제사를 받아주고 들어 응답해 주실까? 그런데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과 이 형편은 무엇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은 너희가 하나님을 의뢰한다고 하면서 모든 산당들을 다 제거하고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온전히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배한다고 하고 있지만 지금 너희를 침략해서 너희를 지금 흔들고 있는 자가 누구냐? 너희들은 지금 우리 앗수르 군대를 보고서 덜덜덜 떨고 있잖아. 너희의 떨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생각 좀 해봐. 하나님을 의지했으면 어떻게 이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겠니? 라고 하면서 지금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내주 앗수르 왕과 한번 내기해봐라. 너희 중에서 말 탈 사람이 하나라도 있느냐? 그러면은 말 탈 줄 아는 사람 한 명이 있으면 내가 2000마리의 말을 너희에게 줄게 라고 조롱합니다. 한마디로 너희는 우리와 싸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싸울 힘도 없고 용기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존재들 아니야? 라고 하면서 24절에는요, 너희가 내 신하 중에서, 그러니까 앗수르의 신하 중에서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겠느냐? 그리고 너희가 애굽을 의뢰한다고 하지만 그 애굽이 병거와 기병을 지원해 줄 것 같니? 라고 하면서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롱합니다. 뭐라고요? 25절에 보니까요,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나 앗수르 장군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여기에 온 것 아니겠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요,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다 라고 하면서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치라고 나에게 말씀하셨어 라고 하면서 비웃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너희의 형편 봐봐라. 아무런 능력도 없잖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신다고? 아이고 무슨 소리냐. 나를 명해서 너희를 멸하라고 하셨는데? 라고 하면서 조롱하면서 비난하면서 우습게 보고 있는 내용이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게 랍사게의 조소죠. 하나님이 이 땅을 나에게 쳐서 멸하라고 명령하였는데 라고 하면서 조롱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은요, 세상이 교회를 향하여 하는 말과 똑같지 않습니까? 세상이 예수 믿는 자를 향하여 야, 너네들이 뭘 할 수 있어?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이 이 온 땅 만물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 온 땅과 만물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다고? 자, 그러면은 예수 믿는 너희들이 기도하여서 이 땅에서 변화시키고 이 땅을 새롭게 한 것들이 뭐가 있어? 라고 하며 조롱하고 있어요. 1980년대, 90년대까지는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기쁨이고 자랑인지 몰랐어요. 그러나 2000년대와 2000년대를 넘어서 어떻게 예수 믿는 자들이 대한민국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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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지로 궁지로 몰리고 외곽으로 외곽으로, 그리고 이제는 예수 믿는다는 그 자체가 천대받는 자로 취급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랍사게의 조소가 세상이 예수 믿는 자를 향하여 조소하는 것과 너무너무 동일하지 않습니까? 세상은요, 너희는 무능해 보여. 예수 믿는 자 무능해 보여. 교회 정말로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야. 이 무능한 존재들아, 너희는 그 힘도 없고 지혜도 없고 능력이 없어서 늘 하나님 앞에 절절절절 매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도 내고 하나님 앞에 봉사도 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도와주실 거야 기도만 하고 있는 이 무능한 존재들아, 우리처럼 열심히 해봐. 뭔가 해봐. 힘을 내서 뭔가 이루어 나가봐 라고 말하고 조롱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방법입니다. 지금 그 모습 그대로 랍사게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때로는 예수 믿는다는 것이, 때로는 대한민국의 교회라는 그 이름 자체가 무능해 보이고 별것 아닌 신앙 같지만 기억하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대가를 물으실 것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견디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엄위로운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해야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볼까요? 26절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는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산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 땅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바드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이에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아멘. 자, 이 내용의 말씀은 또한 무슨 내용입니까? 자, 그렇게 비웃고 있었던 랍사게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요, 그 앞에 다가섰던 신하들 누구입니까? 예, 신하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 지금 유다말로 하고 있군요. 유다말로 하지 마시고 왜 아람말을 쓰지 않습니까? 아람말로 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요청을 합니다. 아람말로 해도 우리가 들으니까 아람말로 하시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랍사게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왜 아람말로 하느냐? 내가 하는 이 말을 너희와 함께 있는 이 성의 모든 군사들도 다 듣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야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 소변을 마시게 하는 것이 어떤 이유인지를 알게 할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한다라는 것은 자기가 싼 것을 자기가 먹는다는 거예요. 개처럼. 너희는 어쩔 수 없는 이 죽음과 그리고 사망의 이 악순환의 줄을 끊을 수 없어. 너희가 싸고 너희가 먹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결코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고 행할 때에 너희는 그 말로 결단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라고 하면서 모든 백성이 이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어? 그러므로 내가 아람어로 하지 아니하고 유다어로 히브리 방언으로 내가 얘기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요 더 크게 소리질러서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듣게끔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답인 줄 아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진짜 진짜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실 줄 아니? 네 형편을 보라니까, 네 상황을 보라니까 정말로 도와주실 것 같아? 라고 지금 얘기합니다. 너희는 그 어려움과 낭만과 좌절과 그리고 패망 속에서 결코 끊어내지 못할 거야. 그러니 너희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 백성들이 다 알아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며 유다 말로 계속 크게 소리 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랍사게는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는 지금 무슨 얘기를 듣고 있느냐? 히스기야 왕이 무엇라 얘기하고 있느냐? 히스기야 왕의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행하는 자의 말을 듣고 너희가 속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지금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말라 함은 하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너희가 듣지 말라 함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라는 것은 누구를 무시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히스기야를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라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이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쨌든 그러면서 이 랍사게가 현혹하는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합니까? 예, 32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내가 장차 와서, 누가 장차 와서? 예, 앗수르 왕이 이야기하기를 너희에게 이야기를 너희는 기억해라. 앗수르 왕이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길 텐데 너희를 이끌어내줄 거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자, 그 옮겨지는 곳이 어디냐? 바로 너희가 살고 있었던 본토와 같은 지방이야. 고향과 같은 지방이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과 같은 곳이 너희가 옮겨가야 할 곳이야. 그곳은 장차 어떤 곳이냐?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고 떡과 포도원이 있고 기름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야.
너희가 살고 결코 죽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 땅을 지키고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그 약속의 땅을 버려라. 그 땅보다 더 좋은 땅을 너희에게 헌사해 줄 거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과 같이 더 좋은 것들이 있는 곡식과 포도주가 있고, 그리고 떡과 포도원이 있고 기름과 꿀이 나는 곳, 그곳을 이 앗수르 대왕께서는 너희에게 주실 것이야 라고 하면서 유혹하고 현혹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과 똑같습니까? 세상이 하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죠? 세상에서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더 떵떵거릴 수 있는 자리에 오르면, 더 많은 재화를 너희가 소유한다면, 더 많은 권세를 가지고 있다면은 그 모든 것, 너희가 원했던 것 다 누릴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것이 세상의 이야기 아닙니까? 지금 랍사게가 그렇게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앗수르 왕도 너희가 원했던 것, 하나님이 약속했던 것 다 줄 수 있어. 하나님의 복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 세상이 다 줄 수 있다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현혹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씀만 온전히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이 모든 말에 대하여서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침묵을 합니다. 36절에 보니까요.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뭔 소리예요? 예. 그 말에 너희 대꾸하지 마. 자꾸 대꾸하면 세상은 또 다른 말로 꼬투리를 잡아 너희를 유혹하고 현혹시킬 거예요. 세상과 더불어 말싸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이 이야기하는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원칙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들어대놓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해 라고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랍사게가 유다민족을 비웃었고 조롱하듯이 세상은 반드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조롱할 거예요. 믿음의 이야기들을 무시하며 비웃을 거예요. 우리는 묵묵히 묵묵히 입을 닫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헛된 말에 어떻게 합니까? 30절 마지막에 보니까요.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뭐예요? 옷을 찢었대요. 이 옷을 찢었다는 것은 뭡니까? 분개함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세상의 이야기, 그 이야기에 대한 분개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세상의 이야기에 대하여 옷을 찢어야 할 줄 믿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laughs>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웃고 넘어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웃고 넘어가지 말고 옷을 찢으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심령의 옷을 찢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이론과 논리 앞에 내 가슴에 옷을 찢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신뢰하고 붙잡는 믿음의 하루, 이것이 바로 오늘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오늘의 승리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조롱하고 멸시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끝까지 변하지 않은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하지 않은 믿음의 마음으로 끝까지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하고 끝까지 주 안에서 잠잠하며 가슴을 찢는 믿음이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믿음의 승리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믿음의 승리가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